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하드코어 야생 백이십팔 일차를 즐겨보는 날인데요. 오늘의 백이십팔 일차는 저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올해 마지막 영상이 되는데, 올해의 마지막 영상이 되는 만큼 약간 기념을 하기 위해서 저는 제야의 종소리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제야의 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게 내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그게 정확히 제야의 종이라고 하는 게 십이월 삼십일일날 치는 걸 제야의 종이라고 하고 종 이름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확실하진 않습니다. 아니고 그게 정확하게는 보신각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종을 치는 거를 이제 제야의 종이라고 하는 것 같아서 약간 고민을 했는데, 그냥 종만 만들면 안 되고 보신각이라고 하는 것도 약간은 비슷하게 너무 똑같이는 못 만들어요. 모드가 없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엄청나게 건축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할 수도 있는데 진짜 잘하면 할 수도 있어. 대신에 그거를 하려면 디테일한 부분까지 되게 신경을 쓰려면 건축물이 되게 커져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걸 야생으로 엄청나게 크게 만들기에는 조금 쉽지 않기 때문에, 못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쉽지 않기 때문에 좀 간단한 느낌으로 따라해서 보신각도 만들고 그 안에 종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천십구 년 마지막을 장식하는 건데 좀 뜻깊게 장식하고 싶기도 하고, 만약에 정말 정말 오래 해서 이천이십 년 마지막 때도 하게 된다면 그때도 보신각에 와서 종을 치면 되니까 뭔가 느낌은 되게 좋잖아요. 지금 일단 우선적으로 여기는 제가 원래 지어놓은 이쪽에 학교랑 뭐 여러가지 지금 한국식 건물, 한국식 건물을 짓고 있는 쪽에서 왼쪽에 있는 곳이고요. 약간 제가 원래 한국식 건물을 짓는 거에 따지고 보면 보신각도 맞지 않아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보신각이나 뭐 동대문 같은 거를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살고 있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뭔가 나는 길 쪽에서 내가 자주 보고 있는 것들만 이쪽에 도시적으로 만들고 싶은 거라, 아파트 그런 거, 뭐 파리바게트 그런 거 다 그렇게 만들고 싶은 거라서 일부러 따로 이쪽에 빼놨고, 뭐 이 느낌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보러 올게요. 그 산타 마을, 저번에 크리스마스 트리 있는 마을처럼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쪽에다 만들 거고, 약간 그렇게 생겼어요. 한옥이라고 해야 되나? 기와, 기와 그런 것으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좀 처음이면 사실 아 이거 못 만들 것 같은데 여러분 종만 만들게요 라고 할 것 같은데, 사실 한옥 같은 느낌의 집을 지은 적이 있어요. B 마인크래프트 모바일 버전, 정확히 컴퓨터로 했지만 이제 윈도우 텐 버전으로 즐겼던 B 버전에서 한국식으로 그 집을 한옥으로 만들었던 적이 있어서 꽤 어렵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때 만들 때 가장 좋았던 게 짙은 프리즈머린으로 하는 게 좋아서 준비를 했고요. 나머지 이제 금, 종 같은 거랑 좀 여러가지 준비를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기대가 돼요. 연습은 종만 연습했어. 종 만드는 거는 아무래도 기초 틀이 필요하다 보니까 종 만드는 건 연습했고 나머지는 연습 안 했어가지고 조금 이상할 수도 있지만 완벽하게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죠. 일단 가장 먼저 준비물은 잠깐 돌을 먼저 쓸 건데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빨간색 기둥 같은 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 기둥 같은 거를 되게 신경을 잘 써야 되는데, 자, 지금 대충 건축이 되어 있고, 아, 큰일 났다. 또 욕심 생긴다. 아, 저 또 엄청 크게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최대한 최대한 줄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입구 일곱 칸으로 할 거고요. 종 크기가 그 일곱 칸으로 되어 있는 좀 큰 크기라서 종 크기에 맞춰 짓다 보니까 조금 커졌는데 <laughs> 최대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두고 나서 이제 이 바깥쪽은 정확히는 원래는 그게 있어야 돼요. 그 약간 돌담이 아니라 뭐 이렇게 울타리 같은 게 있거든요. 그 울타리 같은 거를 표현해 줘야 되는데, 그걸 표현해 주기 전에 잠깐 먼저 빨간색 기둥부터 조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칸을 비운 다음에 그쪽 뒤에다가 이걸 뒀고, 그리고 이제 반대편도 똑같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설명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칸 띄고 여기다 설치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똑같이 해서 띄었습니다. 이거는 사실 정해져 있는 건 아니라서 정해져 있는 건 아니라서 여러분들 하실 때 마음껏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저보다 더 크게 하셔도 되고, 아마 종을 따라 하실 거면, 종을 따라 하신다면 저보다 크게는 가능하지만 작게는 못 하실 것 같아요. 그런 게 있어. 뭔가 한옥 같은 느낌을 좀 내다 보면, 한국 기와집 같은 느낌을 내다 보면 기둥만 세워도 이쁜 느낌이 있거든요. 지금 기둥만 세웠는데 느낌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던 담장 느낌을 이걸로 내줄 거고요. 한 칸씩 띄어서 할까? 원래 약간 빈 공간이 있거든. 그래서 그 빈 공간 느낌을 내기 위해서 한 칸씩 띄어서 해주려고 했는데 음, 공간이 안 맞네요. 뭐 늘리면 되는 거니까. 아, 이러면 안 된다고. <laughs> 이렇게 자꾸 늘리다 보면 진짜 끝없는데 진짜 큰일 났네. 오늘 만드는 거는 옆을 만들진 않을게요. 옆까지는 표현할 시간이 없고, 나중에 옆을 만드는 거는 따로 시간을 가져서 옆을 만들고, 딱 정면으로 봤을 때만 이쁘도록, 가능한 한 정면으로 봤을 때만 이쁘도록 하고, 정면도 약간 <laughs> 내가 이렇게 크게 할지 몰랐거든요. 아, 내가 이렇게 크게 할지 몰랐어가지고 정면도 약간 블럭이 부족할 것 같아. 올라가는 계단이 완성이 됐고, 기둥을 아직 더 여기 안쪽에다가 이제 하나, 둘, 셋, 두 칸씩 띄울까? 뭐 이렇게 띄워가지고 아직 기둥을 좀 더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먼저 여기 기둥이랑 여기 기둥은 두 칸 간격으로 하고, 이 안쪽은 또 일곱 칸, 일곱 칸 정도의 간격을 둘 겁니다. 종을 둬야 되다 보니까 일곱 칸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칸이니까, 그리고 여기였죠? 어, 좀 애매할 것 같으니까 음, 아홉 칸 정도 띄울게요. 아홉 칸 정도로 이 기둥이랑 아홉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칸에서 열 칸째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고 기둥을 또 세워주고요. 그리고 저거와 똑같이 이번엔 두 칸 간격. 원래 실제로도 이런 식으로 약간의 간격이 달랐어. 두 기둥 두 기둥 사이에 간격이 좀 크게 있더라고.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가보진 않았고요. 검색을 해봤는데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맞춰서 이렇게 지어주면 될 것 같고요. 아직 끝난 게 아니고 이렇게 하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까 안쪽에 건물 내부 쪽은 단이 살짝 높더라고요, 이거보다. 그래서 그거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반블럭으로 여기에 깔아줄 겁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이게 이 층짜리 건물이거든요. 얘기했었나? 보니까 이 층짜리 건물이더라고. 그래서 아직 일 층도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일 층에 블럭이 이 정도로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이 안쪽에는 그 블럭 없이 그냥 반블럭으로 채워줘야겠다. 자, 지금 <laughs> 기둥! 나 진짜 큰일 났다. 와, 이거 오늘 안에 못 끝낼 것 같은데. <laughs> 기둥 완성됐고요. 이거 진짜 정면만 할게요, 여러분. 진짜 이게 제가 시간이 굉장히 많으면 상관없는데 영상을 찍어야 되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거 <laughs> 야, 일 년 프로젝트 내년에도 치지 뭐. 원래 보통 내년으로 넘어갈 때 치잖아. 그 열두 시 딱 땡하면 치는 거니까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오늘은 어 약간 반쯤 완공해놓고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완공 끝나고 종 쳐버릴게요. 야, 어, 예상 너무 바뀌라서 제가 조금만 바뀌면 모르겠는데 나도 이렇게 크게 지을지 몰랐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원래는 저 빨간 색깔로 저도 계속 할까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그 내부가 똑같은 빨간색이긴 한데 약간 나무 재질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무 재질을 맞추기 위해서 저는 아카시아 나무 판자로 조금 지어보려고 합니다. 계단을 맞춰주려면 어쩔 수 없이 이걸 써야 돼가지고, 그래서 색깔도 나쁘지 않고 그 붉은 삼이라고 하는 것도 거의 주황에 가깝더라고. 그래서 찾아보고 찾아보고 약간 좀 골라보고 하니까 그래, 나무 같은 느낌에 제일 나은 게 이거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걸로 그 아카시아 나무로 할 거고요. 약간 지금 평소에는 그렇게 자주 보이지 않은 꿀팁 쓰고 있는데 느끼, 눈치채셨나요? 약간 횃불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셔, 해주시고 이렇게 길을 쌓아주시면 이따가 끝낼 때 횃불만 이렇게 쉽게, 횃불은 빨리 떨어지니까 쉽게 떼는 방법이 있습니다. 건축할 때요. 여기쯤에서 이거, 오케이, 이거 비우면 완벽하죠? 그리고 이제 이 꼭대기에 그 이게 빨간색으로만 이어진 게 아니라 여기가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 초록색 그 유광 테라코타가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으로 한 건 아니고 그 준비를 안 했다가 계속 영상을 보고 있는데 그 짓는 사진이 옆에 띄워놨는데 띄워놓은 사진에 자꾸 이게 걸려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걸 해줄게요.
살짝 미흡했습니다. 준비를 못해서 못할 것 같고, 이제 중요한, 이제 한다. 이제 중요한 기와 표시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기와 같은 경우는 사실 어렵진 않죠. 왜냐면 그냥 그 계단 형태로 저번에 했을 때 반블록으로 했던 것 같은데, 제 기와는 그때는 공간이 굉장히 넓었을 거에 비해 약간 너무 높아지는 것 때문에 했던 거고, 이번에는 그렇게 엄청 여-, 좌우가 넓은, 그 여기가 넓어도 여기 안쪽이 넓은 건 아니라서 아마 계단으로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반블럭이 날 것 같습니다. 큰일 났다. 와, 나 계단 엄청 많이 만들었는데? 어떡하냐 이거? 지금 제가 한 오십 분째 찍고 있거든요. 지금 몇 분째일까? 편집된 영상에서 오십 분째? 아니 한 시간 정도 됐나? 한 시간 정도 건축을 하고 있는 건데, 야생이다 보니까 이게 다 올라가는 과정이 힘들잖아요. 야생이다, 야생이다 보니까. 근데 편집되는 거는 너무 짧아서 항상 약간 약간 미리미리 지어 놓는 경우가 미리미리 지어 놓는 경우가 이런 시간적인 어차피 스킵된 부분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한옥은 제가 많이 지어본 적도 없고 비에서만 지었고, 그리고 피씨 야생, 그 원래 하던 제 그냥 야생과 그리고 하드코어 야생 통틀어서 한 번도 한, 한옥을 지은 적은 없어가지고 약간 보여드리고 싶어서 미리 짓지 않았는데 굉장히 후회 중이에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아래에서 보면 좀 많이 이상해. 저도 그때 지을 때도 많이 느낀 건데 아래에서 볼 땐 조금 이상하고 약간 이 정도 높이에서 보면 좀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어? 어, 마-, 뭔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살짝 이상한데라고 느껴지죠? 그때 연구를 많이 했지. 그렇게 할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게 다 이렇게 한번 쌓았어요. 이제 뒤도 똑같이 쌓아줄 겁니다. 쌓아주는 거에 한해서 이제 옆에로 한 칸 더하고 위를 한 칸씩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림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느낌이 나오게 되고요. 다 했는데 제일 큰 포인트는 이렇게 다 하고 이쪽 앞에를, 이게 건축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한옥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하고 이쪽 앞에를 이런 식으로 밖에를 하나 빼주는 거, 이렇게 하나 빼주는 게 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테두리를 하나 한 것만으로 오! 테두리만의 느낌이 있다라는 게 딱 느낌이 올 거야. 그래서 지금 괜찮은 느낌으로 현재 지어져 있고, 이제 이 상태에서 안쪽에 종을 넣고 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쯤에다가 보신가 그게 있더라고. 이름 같은 걸 적어줄 수 있도록. 으짜. 아이고.
있도록 이렇게 하나 띄워놓으면 됩니다. 원래는 띄워놓는다기보다는 여기 뭐 기둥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 지금 어느 정도 되겠죠? 아우, 느낌이 아래에서 봤을 때 너무 안 좋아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안 좋네. 그래서 한옥을 안 짓는 이유 중에 하나야. 한옥 안 짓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래에서 봤을 때 너무 안 이뻐가지고 제가 못 짓는 거예요. 근데 잘 짓는 사람들은 잘 짓지, 제가 못 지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하면 보신각 현재 대충 됐고요. 저쪽에 이거 있죠? 이거는 제가 그 다른 색깔로 다음 일 차쯤에 바꿔오겠습니다. 와, 너무 오래 걸렸다. 이제 안쪽에 종 지어봅시다. 종. 그 반전으로 뒤에가 전혀 안 돼 있는데, 지금 전혀 안 돼 있는데 그 반만 할게요. 장기 프로젝트 내년에 하겠습니다. 일 년, 일 년짜리 프로젝트입니다. 일 년짜리. 종은 올해 안에 끝낼게요. 아이, 예측하지 못한 그거라 허전하긴 하지만 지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중심을 하나 잡아놓고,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게 금블럭이잖아. 제가 원래 좀 고민을 했어요. 금블럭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모이질 않아가지고 이게 패치된 이후로 금팜을 직접적으로 많이 좀 작동을 시켜야 되다 보니까 그렇게 잘 모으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 지으실 때 좀 많이 아끼면서 지을 수 있도록 금을 너무 많이 낭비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런 식으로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나서 세 칸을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올라간 형태로 여기를 지어주시고요. 넣어주고요. 넣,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서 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쪽을 이렇게 또 감싸줄 겁니다. 안쪽을 비우기 위해서 방금 그 비계를 이용을 한 거예요. 내가 그나마 진짜 제가 원래 레벨업이랑 이거 수리하는 것 때문에 금이 좀 쌓인 게 있었는데 그게 없어, 어이구, 없었다면 어떻게 될지 막막해요. 자, 지금 굉장히 괜찮죠? 이게 마크는 낮에도 이렇게 안쪽이 좀 밝은 편인데 실제로는 그렇게 밝지 않고 실제 건물이 크잖아요. 그래서 내부가 되게 어둡더라고. 근데 실제로 그 안쪽에 조명 작업이 안 되어 있는 건지 그 조명을 안 킨 건지 모르겠는데 조명 작업이 안 돼 있어서 저 역시도 조명 작업 안 해줄 거고요. 그리고 그 얘기를 왜 했냐면 실제로는 어두워서 안쪽에 종이 보이진 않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일부러 제가, 아, 일부러가 아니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마크적으로는 종이 보일 수밖에 없고. 어, 느낌이 너무 좋은데 진짜 느낌이 완벽하긴 한데 내가 자꾸 좀 내려와야 돼. 아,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되는 게 좀 쉽네. 제야의 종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치는 소리가 들려야 된단 말이죠. 손으로 똑똑하고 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의 사람이 모여서 이걸로 빵 치는 겁니다. 똑똑 아니에요. 그래서 이 느낌을 살짝 보기 위해서 여기다 이거 하나 세워 넣어놓고, 그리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게 또 까먹을 거거든요. 이쪽을 잠깐 뚫어 놓겠습니다. 금으로 바꿀 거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사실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거를 움직이는 방법도 있긴 한데, 아, 제일 베스트를 보여드릴까요? 먼저 피스톤, 끈끈이 피스톤을 준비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어? 어. 여긴 또 안 오지. 아, 맞다 맞다. 안 되겠네. 이게 안 오는구나. 뭐 이렇게 하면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일단 이거는 이것도 안 되고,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에 가장 안 되는 부분이 뭐였었냐면 관측기. 관측기가 아마 또 안에 들어가서 설치해야 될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앞에 되어 있고, 그리고 금블럭으로 하면 너무 아까우니까 이 안쪽 이 여기 바닥 빼고 솔직히 안에서 안 보, 그 밖에서 안 보이거든요. 안쪽은 이런 식으로 돌로 채워주겠습니다. 원래 종이 안이 비어있지? 원래 안이 비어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중계기와 redstone 블럭을 준비해주신 후에 은근히 오? 근데 진짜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왜냐면 소리도 나고 작동도 꽤 잘 되는 편이라서 이런 식으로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안쪽에 중계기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종, 종을 해주시면, 그래서 했을 때 종소리가 날 겁니다. 보세요. 보죠? 어? 저거 왜 안 가져와? 아, 꿀블럭으로 해야 되나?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땡겨 했다가 어, 안 오네? 아, 그러면, 아, 그러면 사실 이렇게 해도 되긴 해. 꿀, 꿀, 꿀 하고, 아! 꿀이랑 얘랑 안 되지? 꿀, 꿀, 그리고 이렇게 하면 보시면 이건 무조건 될걸요? 땡, 땡. 보이죠? 이렇게 물론 할 수 있는데, 작동하게 할 수 있긴 한데, 문제는 보이시죠? 우리 버튼을 하나 두자. 어쩔 수가 없잖아. 금 버튼 같은 색깔이 없긴 한데, 이렇게 그냥 내가 이렇게 여기 이걸 잘 비스듬히 하면 여러분 안 보이죠? 안 보이죠? 근데 칠 수 있거든? 좀만 웃길게. 봐봐, 보이지? 보이지? 아, 안 보이지? 안 보이지? 보이나? 근데 안 보이면 내가 못 치긴 하겠지? 어, 야, 이거, 이걸 안 보인다 아닌, 아닙니까? 자, 아, 근데 나는 진짜 오케이? 모르겠다. 어, 여기를 뭐 또 흑요석으로 바꾸고, 여기를, 그래, 나는 그래, 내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나을 것 같아. 딱 밀기가 좋잖아. 혼자는 절대 못 밀고 밀기가 딱 좋은 각이 여긴데, 근데 그 종을 칠 때 이렇게 아래를 치나? 그걸 모르겠다. 이렇게 아래쪽에서 치는 것도 오케이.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밧줄으로, 아, 밧줄 아니고 철창으로 표현해주겠습니다. 아, 자면 안 됐는데 자고 일어났다. 왜냐면 밤 딱 그 해 지고 나서 새까만 밤 때 한번 치고 싶었거든. 우리 그거 하나 좀 할까요? 우리 이제 새해가 되면 깔끔하게 지내고 싶잖아요. 제 유튜브 댓글에서 가장 많이 달리는, 은근 많이 달리는, 종종 달리는 이거, 이 지옥문을 좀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른 영상에서 나와요. 그 초창기 영상에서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오류로 생기는 지옥문인데요. 패치가 많이 됐어. 일 점 일오 점 일로 올라오면서 지옥문의 정확한 얘기, 그 패치 내용은 없지만 제가 많이 마크를 해본 경험상 패치가 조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걸 탔을 때 그 저번에 계속했던 오류는 아까 전에 봤던 그곳에서 생겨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쵸? 그치 그치. 이래서 있던 거고요. 여기 딱 봐서 이래서 있던 거고, 이제 영상에서 나오지 않도록 부셔놓읍시다. 무한정하게 늘리는 방법 중에 하나긴 해서 단점은 아니에요. 장점으로 쓰일 수도 있긴 한데, 이제 이렇게 지옥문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보통 용을 많이 잡았기 때문에, 아니면 용을 한 번 이상이라도 잡아볼 거기 때문에 이렇게 흑요석을 구하는 것보단 사실 엔더월드에 있는 그 흑요석 기둥을 뜯어버리는 게 좀 더 효율적이라 저는 이거를 뜯진 않죠. 이천십구 년에 보이는 거 안녕. 그리고 밤 됐습니다. 갑시다. 자, 원래 되게 새까만 밤에 하니까 오히려 저 해가 지고 치는 게 맞겠네요. 열두 시 정각에 치는 거고, 원래 밤이 더 빨리 오니까 겨울에는. 자, 해야 지렴. 마크 별은 생각해보면 저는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아, 이거 약간 현실 그런 느낌을 하면 이건데, 이 종소리가 들리긴 들리는데 원래는 아직 완벽한 밤이 아니니까 약간 좀 상황극 같은 식으로 좀 해볼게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집에서, 우리 집 마침 티비도 있거든. 집에서 뭐 이렇게 식탁이보다는 약간 소파에 앉아있는 편인데, 소파에 앉아서 이쪽에서 이렇게 티비 보면서 아, 제야의 종소리 듣는 편이죠. 직접 가서 들은 적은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내가 보신각을 영상에서 봤다 했지. 보신각을 영상에서 봤다는 이유가 직접 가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 인파가 엄청나게 많겠죠. 아, 그렇게 많은 곳 잘 못 가가지고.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게 떠드는 사이에 다 됐고요. 자, 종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치기가 더 편하지. 자, 이거 옷, 옷을 뭔가 몬스터 올라올 것 같아서 벗긴 좀 애매하고, 이렇게. 자, 한번 에프오로 누르고 한번 치고 그냥 쳐볼게요. 아, 회로! 회로 바꿔야지. 여기, 여기, 여기를 내리면 회로를 바꿔야 돼. 아, 근데 이걸 내리면 회로를 바꾸면 보이네, 아래쪽에서. 아, 아, 이게 있긴 한데, 이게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없지 않아. 방법이 있긴 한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오케이! 그냥 올려! 방법이 없다! 오케이, 버튼. 자, 갑니다.
우와! 저의 올해, 올해는 망했습니다. 뭐야, 내 입술 뭐야 이거? 가슴 꽂힌 건가? 이게 마크의 묘미지. 항상 밤을 거의 어, 어우, 거의 스킵해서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런 경우를 많이 못 보시겠지만 원래 마크는 이런 묘미죠. 조명 작업을 할 걸 그랬나? 아, 근데 진짜 없었어. 진짜 내가 본 영상이 없었기 때문에. 아, 제발. 어딨어? 아카시아 나무. 오케이. 자, 빠르게 빠르게 수정해서 갑니다. 설마 점토블록 훔쳤었나? 저번 시간에 엔더맨 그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지? 야, 너 금블록은 안 훔쳐갔던 것 같은데 일단 애초에? 설마 여기서 금블록 하나 훔쳐가겠어 엔더맨이? 말도 안 되지. 빠른 수정, 빠른 수정. 아, 이거, 이거 돌 없어요. 아, 이거 나무도 없어요. 아! 아! <laughs> 잠깐만. 일단, 일단 지금 여기, 여기. 여긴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자, 오케이. 자, creeper는 아직 안 왔고. 이거 밤, 밤 끝나기 전에 다 구해와야 돼. 시간이 없어. 저 좀비만 처리하면 됨. 가라. 처리 완료? 왜 두 마리야? 왜 세 마리야? 뭐야, 아기 좀비 종 아래 숨어 있었어. 잘 가고 간다. 자, 여러분. 아, 버튼 없어졌어요. 아, <laughs> 잠깐만요. 아, 멘트 준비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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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버튼 버렸다. 아, 이거 야, 가라. 오지 마라. 어, 어디냐? 아, 꿀블럭 그냥 버릴게요. 이제 잘 구해서. 자, 여러분, 이천십구 년 동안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천이십 년에도 재미난, 아니, 몬스터 소리 좀 끕시다. 근데 위험할 것 같은데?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십구 년 안녕! 뭐야, 소리 왜 이렇게 작아? 적, 원래 저게 적색성인가? 오케이. 자, 안녕! 내 마이크 때문인가봐. 자, 땡. 조용히 하겠습니다. 원래 이게 서른두 번인가? 쳐야 되는데 실제로 그렇게 치기는 어려우니까 이 정도만 치고요. <laughs> 막판에 <laughs> 그래, 이게 마크의 묘미지. 막판에 살짝 애매했는데 그래도 재밌게 시청해주길 바라면서 오늘의 진짜 하드코어 야생, 그리고 오, 오늘의 오, 이번 해의 마지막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내년엔 좀 더 깔끔하게 칠게요. 내년에 여기 뭐 방어시설을 설치하든 어떻게 해가지고 내년엔 좀 더 깔끔하게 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 빠! 남은 건 내년에 만듭니다.